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화면으로 좀 인사드려야 되겠네요. 한 달에 한 번씩 제가 방배지회 가는 날인데 오늘 그래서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제하고 또 이후에 우리 총무님께서 잘 진행해 주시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이제 다루고자 하는 말씀은 우리 야고보서 지금 몇 번 살펴봤잖아요. 야고보서에 있는 말씀 중에 한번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킹덤컴퍼니 경영자로서 경건한 언어, 어, 뭐 우리가 혀를 이제 혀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혀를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노력을 기울여야 할까? 성경 본문 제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불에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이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나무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어, 오늘 이 말에 대해서, 혀의 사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단지 강의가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 끊임없이 실천해야 될 내용이죠. 사실 우리가 이 야고보서에 또 성경 전체에 언어 사용에 대한 내용이 많이 있는데요. 보면 이 말이라고 하는 거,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프린트물도 좀 제시를 해놨는데요. 말이라고 하는 게 단순히 어떤 사운드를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거기에 이제 의미가 담겨 있고 심리적인 의미가 있고 이제 그것이 전달되는 것, 그게 바로 이제 언어라고 하는 거죠. 보면 이 철학에 있어서 언어가 굉장히 중요했어요. 왜냐하면 사람의 생각을 다루는데 보이지 않는 생각을 어떻게 다루겠어요? 결국 표현하는 말을 통해서. 그래서 뭐 저도 철학을 전공한 건 아니지만 그저 교양적으로 알고 있는 철학 보면 고대부터 중세 근현대에 이르기까지 이 언어에 대한 것은 철학적 연구의 대상과 주제가 되어 왔습니다. 철학사전에 찾아보니까 이런 정리들이 되어 있더라고요. 플라톤의 이데아나 아리스토텔레스의 고대 어떤 존재로, 아, 존재론인데, 존재론. 이것도 결국 언어에 대한 반성적인 철학이고요. 중세 스콜라 학파의 어떤 논리학, 언어 철학, 문법학 이런 것도 바로 언어를 대상으로 하는 것이고, 근현대에 들어와서는 더욱 어떤 그 과학 실증주의, 우리가 말로 표현되는 것 자체만이 분석의 대상이다. 그래서 분석 철학, 논리 실증주의, 일상 언어학파, 구조주의, 구조적 의미론, 이게 다 말, 어떤 우리의 그 표현 언어를 가지고 행해나가는 학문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철학이라든지 사상에 있어서도 이 말을 통하여 연구를 하는 이런 연구들이 우리 인류 역사와 함께 와 있었는데, 야고보서 역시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어떤 철학적인 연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실제적으로 삶을 살아갈 때 무엇을 경건을, 경건을 무엇을 통하여 이루고 나타나고 점검하는지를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미 야고보서에 이 말에 대한 내용들이 많이 언급이 되어 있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성내기도 더디하라. 그래서 말에 대한 표현을 신중하게 하라는 거죠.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아무리 경건하다고 그러지만 혀를 잘못 사용하면 그것은 뭐 경건하고는 의미가 없다. 이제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뭐 야고보서 말고 서신서에서도 이런 이야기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은즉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 말을 언뜻 보면 아, 말과 혀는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다르게 생각하면요, 행함과 진실함 이전에 뭐가 당연히 있어야 되느냐, 말과 혀로 사랑하는 것이 전제되고 그것을 행동과 진실함으로, 또다시 말하면 그 말이 진실된 말로 만들어라. 그러니까 말과 혀로 사랑을 하고 그것을 진실로 행동을 통해서 증명해라라고 하는 거지, 말과 혀가 아니다라고 하는 게 아니고요. 그게 근본 시작이라는 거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 수 있다. 베드로전서에서도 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십 절 말씀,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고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라. 또 바울 사도께서도 이 시편을 인용하면서 이 언어의 사용에 대해서 아주 적나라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십삼 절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혀로 속임을 일삼으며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르다. 그래서 우리의 그 목구멍에서 열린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다. 혀로 속임을 일삼는다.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 스님 야고보 사도는 특히 이 언어 사용에 대해서 많은 강조점을 했습니다. 아까 우리 그 본문을 다시 한번 살펴봐도요. 어, 여러분들 그 이제 본문 일 절 말씀 한번 돌아가 볼까요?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말라. 다시 말해서 선생, 어떤 지도자로 설 때 정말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의 지도자의 자질을 얘기를 할 때 이 언어 사용과 직결이 되어 있다. 그래서 믿음으로, 믿음의 실천으로 서로 섬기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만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당연히 요구되는 것이지만 이 언어 사용에 대한 경고는 특히 지도자들을 향해서 주시고 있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이, 이 언어 사용이라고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고도 어려운 주제이고 경건의 핵심이 결국은 언어 아니겠느냐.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본문을 통해서는 이 언어, 뭐 여기 보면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는데 이 말의 파괴력이 얼마나 심각한 건지, 그리고 또 우리 능히 다스릴 사람이 없다. 결국 사람이 사람의 말을 통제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언어 사용은 우리 스스로는 불가능하다. 그래서 여기 이제 그 재갈이 나오고 키가 나오죠. 어, 큰 음, 배를 움직이는 것도 작은 키를 움직이는 것이고요. 또 말에 그 힘 있는 말을 통제하는 것도 재갈을 물린다. 그래서 저는 이걸 가만히 말씀 묵상을 해보니까 사람이 다룰 수가 없다라고 하면서 그 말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이 언어 사용을 위한 이 통제 장치를 주님의 손에 맡겨야 된다. 아, 그렇지 않고는 안 된다. 이 말의 재갈을 한번 보시면요. 이 말 재갈, 그 이 말 양쪽에 이렇게 쇠고리를 하고 그 안에 그 말은요, 어금니하고 앞니 사이에 이 공간이 있답니다. 그 공간에다가 이 말의 재갈을 물리는 것을 인간들이 발견해내면서 이제 말을 통제할 수 있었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말의 그 혓바닥 위에 요 쇠 각도가 이렇게 꺾어질 수 있는 요 혀 위에다 이 쇠를 얹는 거죠. 그걸 이제 재갈이라고 그러고 그 옆에 묶어놓은 걸 고삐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야고보서에도 지금 이미 그 재갈이 이제 말을 통제하는 데 쓰였으니까. 근데 그래서 요새 뭐 동물 애호 협회에서 또 이 얘기를 하나 봐요. 뭐 동물의 권리가 어쩌고 뭐 그러는데, 제가 또 한번 찾아봤더니 그 승마에 대해서 어떤 명예 교수님이 연구하시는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조련사가 이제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이 말에다가 처음 말에다가 재갈 물리는 작업. 그래서 말이 예, 이 재갈을 물릴 때 그런 방법이 필요하대요. 먼저 여기 음, 그 말이 이 재갈과 친해지도록 이것을 통제하는 도구가 아니라 주인의 신호를 전달받는 수단으로 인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강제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잠깐 물렸다가 떼고 물렸다가 떼고 이제 이런 훈련들을 통해서 익숙해진 다음에 점차 물리는 시간을 길게 나가고 그러면 그 재갈을 어떤 방향으로 힘을 주느냐에 따라서 말이 앞으로 가는 신호, 뭐 서는 신호 이런 걸 다 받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재갈을 누가 그 재갈을 통제하는 것은 누가 가지고 있느냐? 주인이 가지고 있어요. 주인의 그 자극을 연결받는 자그마한 그 수단이 바로 재갈이잖아요. 이 재갈을 통해서 이 말 전체가 통제가 된다. 또 배의 키를 얘기했는데 <laughs> 저도 키가 영어인 줄 알았어요. 키 그러니까 왠지 이게 우리말이더라고요. 치라고도 하고 키라고도 하고 그게 우리말 표현인데 그 키는 우리가 제가 요, 옆에 그 사진을 이렇게 왜 항상 키 그러면 이렇게 손잡이 멋있는 그 선장이 잡고 있는 거 나오잖아요. 이거는 키가 아니더라고요. 요거는 휠이라고 그래요. 휠. Steering wheel, steering gear, gear. 그래서 이거는 어떤 방향타고 키는 뭐냐면 배 밑에 들어가 있는 그 저거 이제 왼쪽 사진은 전통적인 그 배에 나무로 만든 키 또는 치라고 하는 건데요. 저걸로 이제 방향 조절을 하는 거죠. 영어로는 rudder라고 그러더라고요. 그 스크류 뒤에 있는 그 rudder. 요거를 스티어링 그 휠로 조절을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저 조그마한 저 방향타, rudder, 그 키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큰 배도 이제 돌아가는 것이고요. 이게 저게 잘못되면 뭐 좌초도 되고 그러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저 키를 움직이는 그 휠을 선장이 잡고 조종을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이 혀의 사용이라고 하는 거, 언어의 사용이라고 하는 것은 경건의 핵심이고 정말 인간의 노력으로는 통제 불가능인데, 근데 저는 오늘 그 생각을 했어요. 뒤집어 생각하면 우리의 경건은 혀만 통제하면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삶을 살고 거룩한 삶을 살고 삶의 전반적인 것을 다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거룩을 추구해 나가도 좋지만, 뒤집어서 생각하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이 혀만 잘 통제할 수 있도록 내드리면 우리의 경건이 완성되고 지도자로서 완성된다. 그래서 내가 삶에 여러 가지 많은 실천들을 하려고 노력하기보다 우리 선택과 집중, 우리의 언어 사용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아주 자그마한 수단과 방법들, 정말 내 혀를 통제할 수 있는, 하나님으로부터 신호를 받고 내 혀를 통제할 수 있는 요 수단과 채널을 확보하고 요것이 잘 민감하게 커뮤니케이션 되는 훈련을 한다면 우리의 경건은 완성될 수 있다. 물론 뭐 이 세상에서의 거룩한 완성은 아니겠지만 성화의 길을 가는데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이제, 이제 토론 질문으로, 토론 질문으로 우리 킹덤 컴퍼니 경영자로서 우리 언어 사용이 경건하게 될 수 있도록 어떠한 노력을 기울여야 될까? 각자의 어떤 경험으로 좀 서로를 권면하며 지혜를 얻어봅시다. 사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거 심각하게 말씀하셨잖아요. 우리의 언어 사용을 산상수훈 해설에서 어떤 죄로 취급하셨냐면 살인죄로 취급하셨어요. 너희가 뭐 사람 안 죽였으니까 나 살인죄 안 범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미워하거나 형제에 대해서 라가라고 하거나 욕하거나 그것은 살인죄다. 그냥 그것으로 인해서 관계의 단절을 초래했습니다. 그래서 이 야고보서는 매우 실제적이고 현실적인 가르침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혀의 통제를 받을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할 것이냐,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들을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총무님 인도하에 여러분들도 이십 분간 같이 시간들 나누시고 같이 나눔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